당신들 감히 방해 전파 따위를 쏘다니. 하지만 그것도 이제 끝인 모양이군요. 방해 전파의 간섭이 사라진 게 확인됐어요. 이제 벌을 받을 시간이에요. 폭탄을 터뜨리겠어요.
이봐, 그만둬! 지금 흑지수가 싸우고 있어. 곧 흑지수가 유하나를 구출해서 돌아올 거야. 그때까지만 기다려줘.
뭐? 쓸데없는 짓 하지 말랬잖아! 용서 못해. 그러다가 언니가 죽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애쉬와 더스트의 말에 따른다고 해도 네 언니가 돌아오리란 보장은 없어. 그런 녀석들을 믿을 바에야 차라리 흑지수를 믿어.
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손에 넣으려고 했어. 그런 우릴 왜 그녀가 도와준다는 거야?
그야 그녀도 클로저니까. 클론이든 뭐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그녀는 클로저다. 사람을 지키기 위해 움직이는 같은 클로저인 내가 보장하겠어.
싸우는 흉내라도 안 내면 애쉬와 더스트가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몰라. 그러니까 일단은 덤벼. 한동안은 너희를 믿고 폭탄은 터뜨리지 않을 테니.
고마워, 카밀라.
흥! 인사는 됐으니까 얼른 덤비기나 해! 마음 바뀌기 전에.
거기 가져가 주지. 어이, 발밑 조심해. 안녕이다, 머저리들. 이게 진짜다.
네 정체를 밝혀라.
쓸어버려. 페이지를 넘긴다. 귀신의 손 개방!
놓치지 않아.
뭐야, 날 데리러 더 없어? 나한테 덤빌 멍청이가.
싸움은 계속될 거예요.